아니, 저는 고기를 못 잡는 조사예요. 잘 못하는 조사. 그래서 호구조사예요.
안녕하세요, 호구조사입니다. 오늘은 군산의 킹스타호로 먼바다 우럭낚시, 침선낚시 하러 왔습니다. 장갑도 껴주고 낚시를 위해. 추워라. 오늘도 오종 미끼. 어쨌든 희소식이 좀 있습니다. 뭐냐, 제가 드디어 전동릴을 구입했습니다. 시마노 플레이즈 3000XP 국민릴이라고 불리고요. 먼바다 가보니까 너무 힘들어갖고 이거 하나 구입했어요. 50만원 후반대로. 오늘 전동릴을 한번 먼바다 우럭낚시 개우럭 한번 무지하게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오뎅 디저트 쩝쩝. 히트! 아, 또 털렸나? 아예 작아요. 기 살려줘야지 그럼. 이거 꺼내야 돼요? <laughs> 아, 진짜 이런, 아, 이거 뜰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히트! <laughs> 어따, 어이구. 천천히 올릴게요. 내가 얼마 안 클 것 같아. 진짜 히트죠? 그냥 올려. 히트! 작아, 엄청 작아. 야, 방생요? 아이씨. 히트! 오, 또 힘 큰다. 에이, 방생은 아닌데? 어쨌든, 어허이.
한번 때리세요.
히트! 오, 또. 올리면서 히트.
히트? 오? 뭐지? 오, 히트인가? 호호호. 히트네. 물려있었네. 짧다 근데. 아. 오, 히트인가? 오? 오, 뭐야 이거? 히트야? 물고 들어간 거야? 뭐야, 지구야 뭐야? 이거 안 쳐. 오, 있었구나. 히트! 왔다. 히트다. What? 김조사 한번 들어봐. 어? 이야, 아기, 아기. 점심 잘 먹겠습니다. 짭짭. 어? 히트? 이제 뭔지 모르겠어. 아씨.
하고 먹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잘 한번 공략해 보세요. 오늘이 다른 때보다 입질이 없네요. 솔직히 엊그제 살때 그 백중살인데도 입질을 그 정도 잘했는데 오늘 입질이 더 없는 것 같아요.
히트?
아, 참.
진짜 몇 명 안 된다고
히트. 드디어 하나 나왔네. 아우씨. 아, 진짜 씨. 히트. 아, 좋다. 이거 사이즈 좀 될 것 같아. 히트. 놀래미! 자, 오늘 호구조사 결과입니다. 많진 않은데 한 6, 7마리 되는 것 같아요. 우럭만. 군산 킹스타워 먼바다 우럭낚시 끝.